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부터 말씀은 좀 전환이 되어집니다. 많이 전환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비춰지는 이야기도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매우 좀 중요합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에 대한 선포가 31절과 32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어지는 부분이지요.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유를 준다고? 우리는 자유, 그러니까 종에 놓여져 있던 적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는 말이냐라는 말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반기를 들어요. 여기서 그들은 이런 논리를 핍니다. 어찌 보면 내일 새벽에 8장 마지막 부분을 다 볼 건데 아브라함의 자손에 대한 어떤 자부심을 갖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인데 우리가 종이었던 적이 없는데, 근데 이것도 역사적으로 또 보면 이게 좀 한 부분을 외면하고 있는 거죠. 이집트 땅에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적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일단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종의 신분을 가졌던 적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왜 지금 우리는 종도 아닌데 왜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고 말하느냐라는 반론을 피죠. 이 이야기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자유를 준다는 것은 무엇이냐? 너희들의 신분, 너희들의 어떤 그 신분적으로 어딘가에 누군가의 종으로 있기 때문에 자유를 준다는 것이 아니라 죄 아래에 있으면 모두가 다 속박되어져 있는 것이다. 죄인인 것이다. 그런 상태에 있는 너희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에는 너희들이 나를 잡으려고 하고 있으나 아버지께로 들은 것을 나는 말할 수밖에 없다. 너희들이 나를 잡으려고 하는 것을 나는 알고 있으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것을 하라고 하셨으니 나는 이것을 할 수밖에 없다. 어찌 보면 오늘 새벽 말씀에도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전까지 우리를 비추는 빛이란 어찌 보면 우리의 실체, 우리의 죄된 모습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8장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나아가는, 생명의 빛으로 나아가는, 세상의 빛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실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말씀 가운데 오늘 선언되어지는 32절의 말씀, 그런데 그 이전에 잠깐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는 과정부터 요한복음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무엇으로 시작되어지냐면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이렇게 시작되어지고 있어요. 그 말씀이 다시 한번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31절에 내 말에 거하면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말 자체가 이 로고라는 헬라어로는 로고라는 단어가 말인데 이 말이라는 것, 로고 안에 여기 안에 담겨져 있는 것으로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확장되어져 있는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 로고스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에 너희가 거하면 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 혹은 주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 사람들이 말하고 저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계속 기웃기웃거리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단단히 서 있는가가 우리 안에 확인되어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늘 가장 큰 핵심의 말씀을 합니다. 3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해요. 여기에는 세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진리라는 단어, 그리고 알다라는 단어, 그리고 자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진리 자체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거든요. 진리를, 우리가 정말로 알아야 되는 것이 누구인가에 대한 말씀이 예수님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자신을 가리켜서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하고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 더불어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주님은 어떤 분이냐? 빛으로 우리를 비추고 있는 분이며 또한 그분은 아버지와 동등되는 분이시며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온전히 아버지께서 주님께, 예수님께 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만 증거하고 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가리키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틀리다라고 말하고 계속 그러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거기서 더 확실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은 모세에 대한 말씀, 모세가 너희들에게 준 율법을 기준으로 말하고 있지만 너희들은 모세가 준 율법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따라가고 있지도 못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가 33절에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라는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일 새벽 말씀도 되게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너희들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도 또한 반문하세요. 너희들이 정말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맞다고 한다면 너희들이 나의 말을 못 알아들을 리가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들이 정말 알아야 되는 진리는 알지 못하고 진리인, 그러니까 예수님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고 예수님 자체가 어떤 분인지 잘 알지 못하면서 너희들이 진리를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은 또한 제가 요한복음은 헬라 문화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진리라는 단어 자체도요, 헬라 문화 안에서도 우리가 보통 말하는 철학이에요. 철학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추구하고 끊임없이 찾아가는 건 뭐냐면 형이상학, 형이하학, 이렇게 하면서 계속 찾아가는 게 뭐냐면 진리가 무엇인지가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그 철학이 말하고 있는 진리의 대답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그 진리의 대답이 오늘 자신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바로 그분이 철학이 말하고 있었던 그 진리, 철학이 끊임없이 찾아가려고 했던 그 진리가 바로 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찾아야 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이제 32절에 세 가지 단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리를 알지니라고 말하는 이 알지니의 두 번째 단어, 앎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이 철학이 어찌 보면 이 현실에 우리의 상상력과 우리의 도덕률을 나타내는 부분일 수는 있지만 어찌 보면 철학이 대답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철학적인 사고방식이 사람들이 찾아가다 보니까 앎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는 실제적으로 행해지는 것은 없는 것처럼 오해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안다는 것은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 우리의 심장을 요동하게 하면서 우리가 움직이게 하는 것이 정말로 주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정말 많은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 가운데, 그리고 기독교인 아닌 중에도 제가 고등학교 선배 가운데 정말 특이한 2년 후의 선배 가운데 아주 특이한 선배가 있었었어요. 이 선배는 제가 1학년 때 만났는데 고3이었으니까 이 선배는 특이하게 도덕경이나 불경도 웬만한 건 다 읽은 사람. 그리고 성경도 저는 고3 때 처음 성경을 일독한 게 고3 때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이 선배는 몇 번 성경을 읽은 거예요. 근데 이 선배가 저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 학교에서 되게 유명한 교회 다니는 후배였거든요. 선생님들도 제가 뭐 수업하다 보면 신기범 교회 잘 갔다 왔어? 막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막 제가 그 정도로 학교에서 유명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교회 다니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선배도 저를 보면 막 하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봤는데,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냥 성경을 봤는데 이 선배는 성경을 읽고 성경에 또 자기 나름대로 해설은 하지만 주님을 믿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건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이 여기 안에 단어가 가리키고 있는 헬라어의 의미는 예수님을 지적으로만 아는 것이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예수님을 진짜로 진리를 아는 거거든요. 근데 이 땅에 정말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요, 예수님을 알기만 합니다. 더불어 교회에 나오기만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한국교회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현상들 가운데 여러 가지 우리가 좀 교훈 삼을 만한 정말 많은 말들이 있는데, 예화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제 심장에 박힌 하나의 말이 있어요. 뭐냐면 이제 구한말쯤에 그 독립투사들이 조금씩 조금씩 연해주나 이런 데로 막 피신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북간도나 연해주쯤에 가면 우리의 거기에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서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렇게 가신 분들이 대부분 신앙을 갖고 있던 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후손들이, 자녀들이 그렇게 가니까 어르신이 억지로 끌려가신 어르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을 전체가 예수님을 믿는 분위기가 되어지니까 이 자녀들도 아버님께 부탁하는 거예요. 아버님 이제 그만 고집 꺾으시고 우리와 같이 교회를 가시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어르신이 뭐라고 했냐면, 나는 못하겠다. 왜냐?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걸 텐데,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다 따라가야 할 텐데 난 예수님의 말씀을 다 따라갈 자신이 없다. 라고 하면서 그분이 거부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 결론은 어떻게 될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고 말합니다. 정말 이거는 대한민국 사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교회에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교회에 다닌다고 예수님을 안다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안다고 말하는 게 우리가 오해하는 앎과 똑같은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앎이란 지적으로만 아는 앎이 아니고요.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주님을 온전히 아는 겁니다. 구한말에 그리고 일제 치하에 있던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아니 엄밀히 따지면 대한민국 국민의 1.7%밖에 안 되는 1919년도에 그 인구 비율이 왜 기독교가 그렇게 중요했냐면 그 1.7%도 안 되는 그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자신의 인생을 걸어두고 쫓아가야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기독교 인수는 한때는 20%를 넘었던 적도 있던 그때 과연 몇 명이나 예수님을 제대로 알았었을까요? 몇 명이나 제대로 예수님을 쫓아갔을까요? 오늘 진리를 알지니라고 말하는 그 말씀 가운데 얼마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저 안다라는 단어를 머리로만 생각하고 지적인 부분으로만 내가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알면, 그리고 내가 누군가와 논쟁할 수 있으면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오해하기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주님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유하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언하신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 매여 있는 삶이 아니라 억압되어져 있는 삶이 아니라 진정한 아버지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자유를 누리라고, 진정으로 주님을 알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라고 우리에게 초청하시며 우리를 그분의 진정으로 그분을 아는 그 순간으로 초청하고 계신데 우리는 머리로만 압니다. 좀 하면 입으로만 알죠. 우리의 손은, 우리의 발은, 우리의 심장은 주님의 말씀에 요동치지 않습니다. 주님의 그 진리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빛에 요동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심장은 어쩌면 돌이 되어버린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하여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을 좀 보면, 4장 18절 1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자신의 사역의 시작 부분에, 누가복음은 4장 자체가 예수님의 공생의 시작 부분일 수가 있는데요. 앞에는 다른 설명들이 있어서. 그런데 그 부분 가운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과 이유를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 이사야의 예언 선언을 조금 바꿔서 이렇게 본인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설명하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이 이후의 말씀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하게 하시는 말씀과 연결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사역을, 누가복음에서는 사역을 시작하시는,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선언하신 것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피상적인 자유가 아니고요. 실제로 포로로 잡혀있는 자들을 자유롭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악한 무리에 의하여 억울하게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주님께서 분명히 풀어주시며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사람들을 억압하고 더 많은 이들이 더 적게 갖고 있는 이들을 빼앗으려고 하는 현실 가운데 그들을 깨달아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빼앗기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주실 그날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법을 이용하여 자신의 권력을 늘려만 가는 이들, 경제적인 부분을 늘려만 가는 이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들을 향하여 주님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주변에 있는 여건의 포로가 아니라 자신 스스로 자신을 포로로 규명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에게도 주님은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죄의 포로, 욕심의 포로, 주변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이들, 주변이 자꾸만 어떤 것들로 쫓아가게 만드는 그 포로의 상황 가운데, 그래서 결국 우리가 주님의 자녀이고 주님의 백성인데 주님의 자녀로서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들에 마음을 쓰며, 주님의 자녀로서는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 신경을 쓰며 그것을 쫓아가는, 다시 주님의 자녀가 이 죄의 포로로 잡혀있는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진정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포로로 쫓아가고 포로로 살아가다 보니 눈이 먼 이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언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막혀있는 상황에 우리의 혜안이 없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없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신 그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주님께서 그 문제와 그 아픔을 우리가 포로된 상황 가운데 놓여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진정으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온전히 세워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눈을 다시 뜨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상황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눌려 있는지, 이 세상이, 악한 이 세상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시험 가운데 억압하며 누르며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게 했는지 깨닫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의 말씀의 결론은 주님의 은혜의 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해라는 말은 단어를 푼 것인데 희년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모든 포로된 자들이 풀려나는 그 날을 선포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라는 이 말씀 안에는 주님께서 진리가 되셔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그분을 진정으로 알고 그분을 향한 마음을 집중할 때 우리의 이 막혀있는 상황, 주님께서 결국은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담담히 그리고 담대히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알리시고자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빛 가운데 우리를 비추고 계십니다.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설 수 있기를, 그 은혜 앞에 우리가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 서게 하십시오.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십시오. 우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를 알게 하시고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진리를 따라가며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우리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